할렐루야! 오늘도 이렇게 에프엠 칠백십구 점 영 이런 전장을 시청해주시는 우리 사랑하는 마하나임 중고등부 여러분을 진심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어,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하나님 말씀은 요한복음 십 장 말씀인데요. 십 장 십사 절과 십오 절 말씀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선한 목자라. 나는 내 양을 알고 양도 나를 아는 것이 아버지께서 나를 아시고 내가 아버지를 아는 것 같으니 나는 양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노라. 아멘. 우리가 함께 읽고 있는 이 요한복음 말씀, 이번 주에는 특별히 십 장, 십일 장, 십이 장 말씀을 함께 읽기로 했는데, 특별히 십 장 말씀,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함께 나눌 이 말씀에서 예수님께서는 자신을 선한 목자다라고 비유하시면서 말씀하세요. 삯꾼과 선한 목자는 둘 다 양을 돌본다라는 공통점을 가지고 있었지만 둘의, 둘의 절대적인 차이점은 삯꾼은 양을 위해서 희생하지 않지만 선한 목자는 양을 위해서 희생한다라는 극명한 그런 차이점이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를 너무나도 사랑한 나머지 어, 우리를 위하여서 자기 자신, 자기 자신의 목숨까지도 내어주실 만큼 우리를 너무나도 사랑하셨었죠. 사랑하는 중고등부 여러분, 여러분은 예수님 안에서 살아가고 예수님이 여러분의 목자된 삶을 살아가고 있나요? 바로 없기는 여러분의 삶의 목자가 예수님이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선한 목자 되신 예수님, 그 예수님의 음성을 듣고 그 예수님을 따라 살아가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의 목자 되시고 우리를 이끌어 가실 때 우리는 어려운 상황 속에서 힘들고 슬프고 어, 좌절할 수도 있는 그런 상황 속에서도 새 힘을 얻고 나갈 수 있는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중고등부 여러분, 오늘 하루도 선한 목자 되신 그 예수님을 따라서 승리하길, 예수님과 함께 동행하며 승리하는 그런 귀하고 복된 하루를 보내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사랑하는 중고등부, 오늘도 말씀으로 화이팅 하시길 바랍니다.